우리 가족들 소개 끝이 났고요. 예, 유준이 생일 초에 점화를 하겠습니다. 오늘의 점은 아빠랑 형아가 도와주시죠. 점화기 잡아주시고 하나 둘 셋 소리 치면 불 붙습니다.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점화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이어서 생일 축하 노래 불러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유진이를 위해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함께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큰 소리로 불러주세요. 불 꺼주시고요. 분위기 좋게 음악 주세요. 박자에 맞춰서 박수를 치면서 유준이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하나, 둘, 셋, 넷. 유준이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유준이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유준아 생일 축하해. 유준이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생일 파티잖아요. 아, 여러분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드디어 웃어주시네. 진작에 이렇게 입고 있을 걸 그랬어요. 저는 지금부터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춤 한번 추겠습니다. 저는 소리를 질러주시면 잘하는 스타일이에요. 좋습니다. 유준이 축하하시는 분들 다 같이 say oh! Say oh! Oh! 잘하시네요. 제가 지금부터 해피 해피를 외치면 birthday만 크게 외쳐주세요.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다 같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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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첫 번째 생일 맞은 유준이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건강하게 자라자 유준아. 생일 축하해. 다 같이 머리 위로 박수!
유준이 축하하시는 분들 다 같이 소리 질러! 유준이 첫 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어우 죽겠네요. 이게 한 해 한 해 달라요. 생일 축하 함께 불 끄겠습니다. 앉아 계신 모든 분들 머리 위로 하트표 한번 그려주세요. 다 같이 머리 위로 하트! 하나 둘 셋 외치면 유준아 사랑해라고 외쳐주시고 엄마, 아빠, 형아가 소원 빌면서 불 끄겠습니다. 유준아 사랑해. 하나, 둘, 셋!
Saying that you love me.
바쁘신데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시고 많이 즐기고 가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끝이에요? 끝? <laughs> 할머니 뭐가 그래 좋아서. 아버님, 뭐 아까 물론 어머님한테 그 마술사가 만들어준 장미꽃으로 어머니께 장미를 전달도 하셨고요. 많은 분들 앞에서 또 따뜻한 그 포옹과 진한 키스도 하셨습니다만 오늘 같은 날 그런 것보다 엄마한테, 사랑하는 나의 아이들을 낳아준 와이프한테 고맙다고 한마디 정도는 해야 되지 않습니까? 물론 아버님이 인품으로 매일같이 하실 거예요. 그죠? 사랑한다는 말 자주 해주시죠?
아니요.
고맙다는 말은 자주 해주시죠?
아니야.
잘 됐네요, 아버님. 만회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실 어제가 부부의 날이었어요. 많은 분들 아셨을 텐데 부부의 날 이렇게 뭐 특별한 표현이 있었습니까?
전혀.
그래요. 예, 오늘을 위해서 아버님이 아껴두셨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와이프, 나의 아이들의 엄마에게 그동안 못했던 말이 있다면 한마디 해주시죠. 제가 다시 한 번 더 아버님께 마이크를 건네드리겠습니다.
그대를 만나고 음악 잠시만요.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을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어제 제가 업무를 마치고 집에 한 1시쯤 들어갔어요. 새벽에. 잔다고 없었어요. 네, 부부의 날 생각해서 한마디 해주려고 했는데 안 일어나더라고요. 일어날 줄 알아서 한 1시간 기다렸어요. 안 자고. 네, 씻으면서도 조금 소리도 한번 질러보고, 네, 했는데 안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런 액션을 못 취했고, 첫째 유찬이 건강하게 낳아주고 잘 키워줘서 감사하고요. 둘째 유준이 역시도 건강하게 잘 낳아주고 잘 키워줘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잘 살자.
네, 박수로 돌잡이 출발합니다. Let's go! 유준이가 직접 들어 올려줘야 굉장히 되는 겁니다. 엄마 안아주세요. 안아주시고 아빠가 이거 살짝 들어주십시오. 엄마가 그대로 안아주시고요. 엄마 품에서 편안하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엄마 아빠 두 분 다 돈을 원하시고, 자, 유준이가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 사방팔방 돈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굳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유준이는 돌잡이에 전혀 관심이 없고, 자, 돌잡이에는 엄연히 시간 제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1분 30초 그 안에 잡지 못하면 평생 백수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머리 한번 긁고. 자, 이렇게 되면 너도 타의적으로 아빠의 손에 이끌려서 돈을 잡을 수밖에 없단다. 자, 눈높이를 맞춰주시고 형이 건네주는 돈은 유준이가 1초! 자, 형이 다시 주세요. 유준이한테. 다시 한번 줘보세요. 자, 유준이가 돈을 잡았습니다. 박수! 계신 모든 분들 양손 하늘 위로 쭉 뻗어주세요. 높이 높이 유준이 사랑하는 만큼 다 같이 뻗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외치면 다리 힘차게 흔드시면서 유준아 생일 축하해 인사하고 이 시간 함께 추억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 유준아 생일 축하해. 하나 둘 셋.